샬롬 청년부 성경 통독 91 프로젝트 시즌 2. 오늘 그 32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가 읽을 말씀은 역대상 1장부터 10장까지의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갈렙 청년부 소그룹 리더로 섬기고 있는 이정훈 자매가 역대상 1장, 2장, 3장까지의 말씀을 읽어 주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나머지의 말씀은 여러분들이 각자 있는 곳에서 꼭 묵상하시기 바랍니다. 말씀을 사랑하고 주야로 묵상하는 청년부 됩시다. 역대상 1장 아담셋에노스 개난마할랄렛 야렛 에녹 무드셀라 라멕 노아, 샘, 함과 야벳은 조상들이라. 야벳의 자손은 고멜과 마곡과 마데와 야완과 두발과 메섹과 디라스요. 고멜의 자손은 아스그나스와 디밭과 도갈마요. 야완의 자손은 엘리사와 다시스와 기띔과 도다님이더라. 함의 자손은 구스와 미스라임과 붓과 가나안이요. 구스의 자손은 스바와 하윌라와 삽다와 라하마와 삽드가요. 라하마의 자손은 스바와 드다니요. 구스가 또 니무롯을 낳았으니 세상에서 첫영거리며 미스라임은 루딤과 아나밈과 르하빔과 납두임과 바드루심과 가슬루임과 갑도임을 낳았으니 블레색 종족은 가슬루임에게서 낳았으며 가나안은 마다들 시돈과 헤슬락고또 여부스 종족과 아모리 종족과 기르가스 종족과 히위 종족과 알가 종족과 신 종족과 아루왓 종족과 스말 종족과 하맛 종족을 낳았더라. 세매자수는 엘람과 아스르와 아르박삭과 룻과 아람과 우스와 훌과 게달과 메섹이라. 아르박사스는 셀라를 낳고, 셀라는 에벨을 낳고, 에벨은 두 아들을 낳아, 하나의 이름을 벨렉이라 하였으니, 이는 그때의 땅이 나뉘었으며, 그의 아우의 이름은 욕단이며, 욕단이 알모닷과 셀렙과 히살마웻과 예리와 하도람과 우살과 디글라와 에발과 아비마일과 스바와 오빌과 하빌라와 요밥을 낳았으니, 욕단의 자손은 이산과 같으니라. 샘, 아르박삭, 셀라, 에벨, 벨렉, 르우, 스룩, 나홀, 데라 아브람. 곧 아브람은 조상들이요 아브람의 자손은 이삭과 이스마엘이라이스마엘의 족보는 이러하니 그의 마다들은 느바요시오 다음은 게달과 아브엘과 미쌈과 미스마와 두마와 마싸와 하닷과 데마와 여둘과 나비스와 게드마라 이들은 이스마엘의 자손들이라 아브라함의 소실 그두라가 낳은 자손은 시므란과 욕산과 무단과 미디안과 이스박과 수아요 욕산의 자손은 스바와 드단이요 미단의 자손은 에바와 에발과 한옥과 아비와 엘디아니 이들은 모두 그들아의 자손들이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으니 이삭의 아들은 에서와 이스라엘이더라. 에서의 아들은 엘리바스와 루엘과 여우스와 얄람과 고라요. 엘리바스의 아들은 대만과 오말과 스비와 가담과 그나스와 딥나와 아말레기요. 루엘의 아들은 나학과 세라와 산마와미싸요 세일의 아들은 로단과 소발과 시본의 아나와 디손과 에셀과 디산이오 로단의 아들은 호리와 호맘이오 로단의 누이는 딤나요 소발의 아들은 알리안과 마나핫과 에발과 스비와 오남미오 시본의 아들은 아야와 아나요. 아나의 아들은 디손이오 디손의 아들은 하므란과 에스반과 이드란과 그라니오. 에셀의 아들은 비란과 사완과 야아가니오 다산의 아들은 우스와 아란이더라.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는 왕이 있기 전, 에돔 땅을 다스린 왕은 이러하니라. 부올의 아들 벨라니, 그의 도성 이름은 딘하바이며, 벨라가 죽음에 보스라 세라의 아들 요밥이 대신하여 왕이 되고, 요밥이 죽음에 대만 종족의 땅의 사람 후삼이 대신하여 왕이 되고 후삼이 죽음에 부닷의 아들 하닷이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하닷은 모압들에서 미디안을 친 자요 그 도성 이름은 아윗이며 하닷이 죽음에 마스레가의 사믈라가 대신하여 왕이 되고 사믈라가 죽음에 강가의 르오보 사울이 대신하여 왕이 되고. 사울이 죽음에 악보의 아들 바알 하나니 대신하여 왕이 되고, 바알 하나니 죽음에 하다시 대신하여 왕이 되었으니, 그의 도성 이름은 바이오 그의 아내의 이름은 무헤다벨이라 메사압의 손녀요, 마드렛의 딸이더라. 하다시 죽으니라, 그리고 애돔의 족장은 이러하니, 딥나족장과 알랴족장과 여대족장과 오홀리바마족장과 엘라족장과 비논족장과 그나스족장과 대만족장과 밉살족장과 막대족장과 이람족장이라 에돔의 족장이 이러하였더라 역대상 2장 이스라엘의 아들은 이러하니 루벤과 시모온과 레위와 유다와 이사갈과 스블론과 단과 요셉과 베냐민과 납달리와 갓과 아셀이더라. 유다의 아들은 에르와 오난과 셀라니 이세 사람은 가난한 사람 수아의 딸이 유다에게 낳아준 자요. 유다의 맏아들 에르는 여호와 보시기에 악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죽이셨고 유다의 며느리 다말이 유다에게 베레스와 세라를 낳아 주었으니 유다의 아들이 모두 다섯이더라 베레스의 아들은 헤수론과 하물이요 세라의 아들은 시므리와 에단과 헤만과 갈골과 다라니 모두 다섯 사람이요. 갈미의 아들은 아가리니 그는 진멸시킬 물건을 범하여 이스라엘을 괴롭힌 자이며, 에단의 아들은 아사리 하더라. 헤스론이 낳은 아들은 여라무엘과 람과 글루베라. 람은 안미나답을 낳고, 안미나답은나 손을 낳았으니, 나소는 유다 자손의 방백이며, 나소는 살마를 낳고, 살마는 보아스를 낳고, 보아스는 오벳을 낳고, 오벳은 이세를 낳고, 이세는 마다들 엘리압과, 둘째로 아비나답과, 셋째로 시무아와, 넷째로 느다넬과, 다섯째로 라떼와, 여섯째로 오셈과 일곱째로 다윗을 낳았으며, 그들의 자매는 수루야와 아비가일이라 수루야의 아들은 아비세와 요압과 아사엘 사명제요. 아비가일은 아마사를 낳았으니, 아마사의 아버지는 이스마엘 사람 예델이었더라. 헤수론의 아들 갈렙이 그의 아내 아수바와 여리오색에서 아들을 낳았으니, 그가 낳은 아들들은 예셀과 소밥과 아르돈이며, 아수바가 죽은 후에 갈렙이 또 에브라에게 장가들었더니 에브라시 그에게 훌을 낳아 주었고 훌은 우리를 낳고 우리는 부살레를 낳았더라. 그 후에 헤스론이 6 0세에 길라세 아버지 마길의 딸에게 장가들어 동침하였더니 그가 수급을 헤스론에게 낳아 주었으며 수급은 야이를 낳았고. 야일은 길라앗 땅에서 23 성읍을 가졌더니 그 술과 아람이 야일의 성읍들과 그낙과 그에 딸린 성읍들 모두 6 0을 그들에게서 빼앗았으며 이들은 다 길라앗의 아버지 마길의 자손이었더라 헤스론이 갈렙 에브라다에서 죽은 후에 그의 아내 아비아가 그로 말미암아 아스우를 낳았으니 아스울은 드과의 아버지더라. 헤수론의 마다들 여라무엘의 아들은 마다들 람과그 다음 브나와 오렌과 오셈과아히아이며 여라무엘이 다른 아내가 있었으니 이름은 아달아라. 그는 우남의 어머니더라. 여라무엘의 마다들 람의 아들은 마아스와 야민과 에게리오, 우남의 아들들은 삼매와 야다와 삼매의 아들들은 나답과 아비순이며 아비순의 아내 이름은 아비아일이라 아비아일이 아반과 몰릿을 그에게 낳아 주었으며 나답의 아들들은 셀렛과 아빠임이라 셀렛은 아들이 없이 죽었고 아빠임의 아들은 이시오 이시의 아들은 세산요 세산의 아들은 알레요. 삼매아우 야다의 아들들은 예델과 요나단이라. 예델은 아들이 없이 죽었고 요나단의 아들들은 벨렉과 사사라. 여라멜의 자손은 이러하며 세사는 아들이 없고 딸뿐이라. 그에게 야르아라하는 예굽종이 있으므로 세산이 딸을 그종 야르아에게 주어 아내를 삼게 하였더니 그가 그로 말미암아 아떼를 낳았고. 아떼는 나단을 낳고, 나단은 사밭을 낳고, 사밭은 에블라를 낳고, 에블라는 오벳을 낳고, 오벳은 예우를 낳고, 예우는 아사라를 낳고, 아사라는 헬레스를 낳고, 헬레스는 엘레아사를 낳고, 엘레아사는 시스메를 낳고, 시스메는 살룸을 낳고, 살룸은 여가마를 낳고, 여가마는 엘리사마를 낳았더라. 여라메레 아우 갈렙의 아들 곧 마다들은 메사이니, 시베 아버지오 그 아들은 마레사니, 헤브론의 아버지이며, 헤브론의 아들들은 고라와 다뿌아와 레겜과 세마라. 세마는 라음을 낳았으니 라음은 요르감의 아버지이며, 레겜은 산매를 낳았고, 산매의 아들은 마온이라마온은벳술의 아버지이며, 갈렙의 소실 에바는 하란과 모사와 가세스를 낳았고, 하란은 가세스를 낳았으며, 야대의 아들은 레겜과 요단과 계산과 벨렛과 에바와 사압이며, 갈렙의 소실 마아가는 사, 세베과 디르하나를 낳았고, 또 만만나의 아버지 사압을 낳았고, 또 막베나와 기부하의 아버지 수아를 낳았으며, 갈렙의 딸은 악사더라. 갈랩의 자손 곱에브라다의 마다들 훌의 아들들은 이러하니, 기랏 여아림의 아버지 소발과 베들엠의 아버지 살마와 백가델의 아버지 하랍이라, 기랏 여아림 아버지 소발의 자손은 하루에와 문훗 사람의 절반이니, 기랏 여아림 족속들은 이대 종족과 붓 종족과 수맛 종족과 미사 종족이라, 이로 말미암아 소라와 에스다올 두 종족이 나왔으며 살마의 자손들은 베들렘과 느도바 종족과 아다롭베 요압과 마나아 종족의 절반과 소라 종족과 야베스에 살던 서기관 종족 곧 디라 종족과 시마 종족과 수가 종족이니 이는 다 레압, 레갑 가문의 조상 한마색에서 나온 겐 종족이더라. 역대상 3장. 다윗이 헤브론에서 낳은 아들들은 이러하니, 마다들은 암론이라, 이스라엘 여인 아히노암의 소생이요. 둘째는 다니엘이라, 갈멜 여인 아비가일의 소생이요. 셋째는 압살롬이라, 그술왕 달메의 딸 마아가의 아들이요. 넷째는 아도니아라, 합기의 아들이요. 다섯째는 스바데아라, 아비달의 소생이요. 여섯째는 이드르함이라 다윗의 아내 에글라의 소생이니 이 여섯은 헤브론에서 나왔더라 다윗이 거기서 7년 6개월 다스렸고 또 예루살렘에서 33년 다스렸으며 예루살렘에서 그가 낳은 아들들은 이러하니 시모아와 소밥과 나단과 솔로몬 네 사람은 다미엘의딸 바수아의 소생이요. 또 이팔과 엘리사마와 엘리벨렛과 노가와 네벡과 야비아와 엘리사마와 엘리아다와 엘리벨렛 아홉 사람은 다 다윗의 아들이요. 그들의 누이는 다말이며 이외에 또 소실의 아들이 있었더라. 솔로몬의 아들은 늘호보암이요. 그의 아들은 아비아요. 그의 아들은 아사요. 그의 아들은 여우사바시요. 그의 아들은 요람이요. 그의 아들은 아하시아요. 그의 아들은 요아스요. 그의 아들은 아마샤요. 그의 아들은 아사랴요 그의 아들은 요담이요. 그의 아들은 아하스요. 그의 아들은 히스기아요. 그의 아들은 문하세요. 그의 아들은 아모니요. 그의 아들은 요시아이며 요시아의 아들들은 마다들 요하난과 둘째 요아김과 셋째 시드기야와 넷째 살룸이요. 요아김의 아들들은 그의 아들 여고냐, 그의 아들 시드기아요. 사라져 펴간 여고네의 아들들은 그의 아들 스알디엘과 말기람과 부다야와 세나살과 여가마와 호사마와 느다바요. 부다야의 아들들은 스루바벨과 시무이요. 스루바벨의 아들은 무술람과 하나냐와 그의 매제 슬로밋과또 하수바와 오헬과 베레갸와 하사다와 유세펫셋 다섯 사람이요. 하냐냐의 아들은 블라다와 여사야요. 또 르바야의 아들 아르난의 아들들 오베데 아들들 세가냐의 아들들이니. 스가냐의 아들은 스마야요. 스마야의 아들들은 하투스와 이갈과 바리아와 느아랴와 사밧 여섯 사람이요. 느아랴의 아들은 에르네에네와 히스기야와 아스리감 세 사람이요. 에르네에네의 아들들은 호다위야야와 엘리야식과 블라야와 악국과 요아난과 들라야와 아나니 일곱 사람이더라. thank you Bye.